숙소 생활을 하면서 제일 깔끔한 멤버가 누구신가요?
네네. 아, 저, 전가 봐요.
네.
민현이가 너무 깔끔해가지고 제가 조금만 이제 정리정돈을 못했다 하면 민현이가 다 정리해가지고 어느 순간 보면 다 정리가 돼 있어요.
아. 네. 오.
저는 그냥 제가 하는 남한테 안 시키고 제가 보기 싫으면 제가 하는 편.
네.
야 얘들아 얘들아 신발 벗어 신발 신발 벗어 신발 야 신발 벗어 신발 벗어 신발 벗어. 누구랑 같이 쓰고 싶은 건 없는데 좀 깔끔한.
야, 근데 민현이 방은 웬 청소도구가 이렇게 있냐, 방에?
그대 추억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부서지는 마음이 더 아파와 언제라도 내 곁에 와. 야 양말 누구야 이거?
미안.
형이라서 내가 봐준다.
미안하다.
아니 좀 저기 이런데 봐봐, 이런데 많잖아 먼지가 이렇게. 어? 일단 거실에서 밥을 먹을 거니까 네. 거실을 깔끔 깔끔하게 청소하는 게 중요. 아니 아니 야 여기 안에 지금 너, 왜 넣어 이거를? 어? 와 설거지하기 좋겠네 여기. 이거 근데 분리수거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분리수거? 아 난 이거 하면서 치워야 되는데 나는 성격이 이거.
Dress. That's impossible. She mustn't go near that.
아.